치지직 채팅창을 잠깐 게임할 땐 내려놓을게요. 탈진에 유치하라고? 이거 자크 갱 한 번 올 때마다 스펠인데. 이거 어차피 bottom 지금 가서 한다고 해서 2렙 주도권 가져올 수 있나? 그냥 상대가 세게 나오면 절대 못 가져올 것 같기는 한데. Top 망했다. 엥?
First Blood.
뭐임? 애쉬가 라인전을 공격적으로를 안 하네. 플 써야겠다. 이러면 에이, 아까운데? 어차피 쟤네 이 라인 푸시하면 집 찍어야 되는 이들이라. 종 한번 쭉 먹고 4레벨 찍히면서 그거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아우 귀찮아. 이거 그냥 자크 턴 내리기만 해도 계속 킬 나오는데. 그냥 앞에부터 때리면 되지 않았나? 굳이 왜 뒤를 때리러 갔을까? 아 이거 피해야 된다 스킬.
제압되었습니다.
앞에 쌀부터 잡고 뒤에 있는 거 그냥 <clears throat> 1, 2세 시킨 다음에 따라갔으면 됐는데. 본인만의 생각이 있으시겠지. 이러면 애쉬 궁 있어서 궁각 보긴 하겠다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게 저 조합이면은 그냥 bottom만 오면은 진짜 꽁kill이라서 bottom만 오면 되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갈아주니까 신나가지고 저거 하네. 아니 이거 그냥 진짜 bottom만 오면은 bottom 공짜야. 저 조합이 주도권 조합이라서 무조건 손해보거든요? 그러니까 주도권 조합의 약점이 뭐냐면 갱킹에 취약하다라서 이쪽 안쪽 시야를 애쉬가 매 날리면서 계속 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안 해준다? 그러면은 오케이, 우리는 갱에 당할 거니까 빨리 오세요, 이거랑 다를 게 없단 말이야. 우리 죽을 준비 항상 돼 있어. 빨리 와 정글러. 이런 느낌이라 죽어야지. 바다는 정글 활용하는 게 중요한 거라. 죽었네? 늦었다. 어우씨. 와, 던졌는데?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안 좋은데? 아트가 되게 프리 롤이 됐네? top이 밀려가지고 오히려. 화질이 너무 좋아서 이질감 든다고요? 뭐 좋으면. 어디가 형이야. 와, 이거를 스턴을 안 맞아? 이 사람들 타워그로에 그게 없어. 날 때려. 따! 따! 따닥! 야미. 미카엘 가야. 미카엘이 템이 이게 아니잖아. <laughs> 아, 맞다. 제가 늙은이라 옛날 아이템에 대한 그게 있어가지고 맨날 헷갈림. 미카엘 가야지 하고 마법무야고체 올린 다음에, 아, 마법무야고체래. 그 마법무야 망토 올린 다음에 아 맞다 하면서 GG. 아니 이게 bottom이 상대가 주도권 픽을 뽑으면은 그 서포 발을 풀어놓으면은 게임이 진짜 편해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